우리 성도님들은요, 하나님께서 올해 우리 성민교회 주신 주제 말씀이 선택이라는 것 너무나도 이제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6차례나 선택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 설교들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선택을 잘한 사람들과 잘못된 선택을 한 사람들이 분명히 갈라진다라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는요, 잘못된 선택을 했어요. 가인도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도 잘못된 선택을 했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아벨이나 바울 사도 같은 분들은 바른 선택을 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노아 같은 분도 하나님 앞에서 바른 선택을 한 아주 대표적인 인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 노아가 과연 어떠한 선택을 했는지 그의 선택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 도전을 받고자 합니다. 사실 노아라고 하면요, 대홍수 사건을 우리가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류는 대홍수로 노아의 가족들 외에는 전멸을 당하는 비극을 겪게 되었는데, 이 비극을 당하기 전에 당시 세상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오늘 본문 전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살펴보면 우리가 잘 알 수 있어요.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을 받아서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가게 됩니다. 이 아담과 하와의 타락한 사건 이후에요, 그의 아들인 가인은 동생 아벨을 질투해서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가인은요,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의 동쪽 놋이라는 땅으로 가서 거주했다고 창세기 4장 16절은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났다라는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 여호와 앞을 떠났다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가 없는 영적으로 단절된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요, 가인은 그의 악한 성품을 닮은 많은 후손들을 낳게 되었고, 그들은요, 성을 쌓고 전쟁과 약탈을 일삼고 살인을 스스럼 없이 저지르면서 음란하고 타락한 문화를 이루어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하나님의 은혜로 아담과 하와는 셋이라는 또 새로운 아들을 낳게 되는데, 셋의 아들 에노스라는 사람 때부터는 비로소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기 시작한 사람들을 창세기 6장 2절에서는 뭐라고 부르느냐? 하나님의 아들들이다라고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제 점점 사람들이 땅에서 번성하자 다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 삼고요, 이 네피림이라는 싸움과 전쟁을 좋아하는 포악한 후손을 그 사이에서 낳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여자들이 가져온 타락한 문화에 그들은 모두 빠져 들어갔던 것 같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 사람의 딸들에 대해서 다양한 추측들이 있지만 저는 그들이 타락한 문화를 형성해온 가인의 후손들이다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결국 신앙의 대붕을 이뤘던 사람들이, 에노스 시대에는 신앙의 엄청난 대붕을 이뤘던 사람들이 이 여자들의 영향에 의해서 타락해서 온 땅이 죄로 가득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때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라고 한탄하시고요, 땅을 심판하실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회개의 시간을 줍니다. 몇 년을 줬느냐? 120년의 회개의 시간을 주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5절부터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지막 기회를 주셨어도 그들은 전혀 회개할 생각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해서 하나님께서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거듭 한탄하셨고요, 홍수로 인간을 심판하실 최종적인 결심을 하시고 이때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도 사람들과 함께 심판하실 것을 결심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한 사람이 우리 하나님의 눈에 들어온 거예요. 바로 노아입니다. 오늘 본문 8절에 보니까요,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와 그의 가족들 구원을 시키기로 계획하셨고요, 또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한 쌍씩 보존하고자 노아에게 거대한 방주를 지으라고 명령하셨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상을 보면서 안타까운 게 좀 있어요. 그게 뭐냐? 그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타락하고 포악했으면 심지어 짐승들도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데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당시 사람들은요, 짐승보다 못한 존재로 전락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부패하고 타락했으면 하나님이 그들 구원 못하셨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관심을 집중적으로 가져야 되는 것은 노아가 어떠한 선택을 했기에 이런 구원의 축복을 받게 되었느냐라는 겁니다. 노아는 선택 아주 잘했어요. 먼저 그 첫 번째 그의 선택이 어떤 것이냐. 오늘 본문 9절에 보니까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런 말씀이 나와요. 즉 이 말씀은 노아는 의인의 길과 완전한 자의 길을 선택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의인과 이 당대 완전한 자라는 의미는요, 11절과 비교하면 잘 알 수 있는 표현이에요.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부패했고 포악했다라고 기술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그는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부패하지 않았고 포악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 노아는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온유함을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께서는 부패하고 포악한 삶을 정말로 싫어하신다는 것 알아야 돼요. 우리는 어느 곳에 가든지 윤리와 도덕적으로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 되고요, 폭력과 폭행같이 포악한 삶의 형태가 아니라 온유하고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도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광야 생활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보면요, 온유했던 모세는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포악해서 자신들 마음에 안 들면 늘 원망하고요, 모세까지도 모함하고 그를 죽이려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해서 모두 어떻게 됐습니까? 광야에서 40년 동안 방황하다가 멸망하고 가나안 땅을 한 명도 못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시각을 우리 예수님도 바로 산상수훈 마태복음 5장 5절에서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여기서 땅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땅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천국을 의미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즉 이 땅은 포악한 자들이 아니라 온유한 자들이 차지하고 또 영원한 천국도 온유한 자들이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도요, 온유한 사람들에게 땅 많이 준다는 거예요. 천국도 온유한 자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우리 믿는 자들은 가정이나 사회는 모든 인간관계에서 미움이나 분쟁이나 다툼이나 폭력 같은 악함은 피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늘 성령 충만해서 온유함과 사랑과 용서와 너그러움이 넘치는 삶을 믿는 사람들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땅의 축복도 주시고 천국의 축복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노아의 시대 모든 사람들은 노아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부패하고 포악해졌다.
본문 11절과 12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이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앞으로 이제 세상은 하나님께서 불로 심판을 하시는데요. 노아의 때는 물로 심판하셨잖아요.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막 세상은 불로 심판하신다고 하고 있는데, 이 불로 심판하실 종말의 때도 마태복음 24장 37절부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노아 당시에 부패하고 포악한 모습이 전 세상에 나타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마신 거 술 취했다는 거겠죠. 그렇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마지막에 불로 이 땅을 심판하실 때에도 노아의 때처럼 사람들이 음란하고 패역하고 먹고 마시고 결혼하고 사나워져서 사랑은 식고 폭행을 일삼고 정결하고 온유한 사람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기 어려운 시대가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때는 노아의 때처럼 소돔과 고모라처럼 의인 10명이 없어서 이 땅은 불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이 땅이 다시 불의 심판으로 멸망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냐? 땅 끝까지 이르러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회개 메시지를 우리가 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죄를 회개하고 미움과 다툼과 부패와 사나움과 포악함과 살상을 버리고 미얀마 같은 그런 땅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라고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도라는 것은요, 세상을 구원하는 복된 소식이다라는 거예요. 전도해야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거예요. 전도하자면 세상은 망하게 돼 있다. 다음으로 이 노아가 바른 선택을 한 것은요, 자신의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을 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다음에 나오는 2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 말씀은요, 거대한 방주를 짓고 그 안에서 먹을 1년간 양식을 저축하라.
그러니까 1년간 먹을 수 있는, 1년 동안 보존될 수 있는 음식들을 이리저리 연구해서 찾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명령에 노아가 절대 순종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와 똑같은 말씀이 창세기 7장 5절에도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땅을 심판할 시간이 가까워서 방주를 다 지은 노아에게 땅에 사는 모든 짐승들 암수 한 쌍씩을 방주 안으로 모아들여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노아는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명령하신 대로 준행했다라고 7장 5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이 두 번씩 쓰는 것은 강조한 표현이에요. 성경이 두 번씩이나 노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준행했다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할 것을 선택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미국에 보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몰라도 이 패스트푸드점으로 엄청나게 인기 있는 칙필레라는 체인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잘 못 들어보셨죠? KFC는 많이 들어보고 맥도날드는 많이 들어보는데 이 칙필레라는 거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국에서는 유명해요. 이 기업은 기독교 기업으로 이제 미국에서는 그 기업들이 동성애를 찬성하는 그런 기업들은 동성애 단체에다가 많은 후원금을 내요. 근데 이 기업은 크리스찬 기업이기 때문에 동성애를 반대하고요, 주일은 절대로 영업을 하지 않는 성실한 크리스찬 기업입니다. 아주 유명합니다. 맥도날드나 버거킹이나 KFC 같은 패스트푸드점들은 주일날 엄청난 매상을 올리는데 이 칙필레 가맹점들은 동네에 재난이 생겨서 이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고 힘들 때, 이럴 때 무료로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는 경우 외에는 절대로 주일에는 영업을 하지 않는 기업으로 유명해요. 사실 이 패스트푸드점으로 주일날 문을 열지 않는 것, 결정하는 것 매우 어려운 선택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 기업이요, 이런 선택을 하고 회사를 운영한 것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미국에서 이 칙필레는 가장 맛있는 패스트푸드점으로 유명해요. 거기서 나오는 소스는 신비의 소스라고 사람들이 얘기할 정도 그 소스 맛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이 칙필레 회사가 주일날 문을 안 열지만 다른 날 올리는 매상이 워낙 많다 보니까 원래 주일날 백화점에서는 문 안 열면 입점을 안 시키거든요.
이 백화점들이나 대형 쇼핑몰들이나 심지어는 대학 구내 매장에서 서로 입점시키려고 요청이 쇄도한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 동성애를 반대하기 때문에 이 동성애자들이 꽉 잡고 있는 대학들에서는 절대 못 들어오게 하는데 이 동성애자들이 꽉 잡고 있는 대학조차에서도 칙필레 들어오게 해달라고 아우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기업들은 이 칙필레 명성을 알고 있는데 주일날 장사하면 매출이 안 올 것 같으니까 이런 거 염려해서 이 프랜차이즈를 한국에 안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맛을 못 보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하루속히 이 칙필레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주일에 장사 안 하고요, 오히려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돕는데 앞장서는 신앙의 멋진 기업들이 여기저기에서 생기고 오히려 그런 기업들이 부흥하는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지만 그런 기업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세계적으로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가요, 노아의 시대처럼 음란하고 패역하고 이기적이고 난폭해져가고 있지만 우리 성도들께서는 노아처럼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성결한 삶, 온유한 삶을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어려운 상황이 닥쳐와도 우리는 세상과 타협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께 은혜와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또 이 민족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